너무 멀면 안 뜨지 않을까요?
뭐 일단 한번 해보고요. 뭐 이런 거예요.
네. <laughs> 네.
<laughs> 예를 들면 <laughs> 이런 거예요. 검색해보면 아는 건데.
아,
네. 반갑습니다. 황 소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얘기를 하게 되네요. 꿈나님이 지금 5시간 전에 쓴 댓글인데 제가 방금 읽었어요. 소장님은 부정적 얘기 무조건 싫어하시는 거예요? 저는 어떤 일이 추진할 때 부정적 요소와 경우의 수도 생각하고 그러면 그걸 타파하고 극복하는 방법으로 일을 추진할 때가 많은데 그래서 소장님보다 이룬 게 적은지도 모르겠네요. 지금 읽어주시는 책도 좋고요. 그런데 소장님 책은 서점에 나왔나요? 집필이 마무리됐다는 얘기 오래전인데 아직 책이 나왔다는 말씀. 네, 그게 11월 예정이에요. 지금 현재 책은 그렇고요. 이 부정적 얘기에 대한 또 다른 분이 이 부부꿈나님한테 댓글을 쓰셨어요. 이분도 저도 댓글 비슷한 거 쓰다가 지웠는데 같은 맥락이긴 해요. 레벨의 차이인 듯요. 무조건 긍정만 쫓는 사람들은 그게 그 다음 단계 못 가요. 왜 그런 얘기를 하는 건지 반박해야 할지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거든요. 실력이 없다는 뜻이죠. 이 부분도 안 읽으실 듯 하지만 네, 읽고 있네요. 그 사람 인생이니 저는 저의 퍼스널 그로스에 신경 쓰려고요. 실상 비즈니스상 긍정만 찾다가 언젠가 작은 게 크게 터져 되돌아오는 거거든요. 이건 뭐 알아서 각자 경험하길. 레벨의 차이는 지금은 작아 보여도 나중에는 크죠. 그래서 저도 궁금해하면서 보긴 하는데 내용은 그닥 반반인 듯해요. 참고로 어느 정도의 부를 가진 분들은 내가 어떤 성취를 했는데 점점란 마음에 그 이상 더 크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다들 부자인데 그 사람이 속한 세계가 작으니 라고 쓰셨어요. 제가 부정적 얘기를 싫어하는 거는요, 무조건 싫어하는 건 맞아요. 특히나 싫어하는 건 뭐냐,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 우리의 목표가 이거예요. 어떤 목적지에 도달하는 거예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건 목적을 정했는데 그 안 되는 이유가 이런 얘기하는 건 아주 그냥 극혐이에요. 그 누가 봐도 괜찮은 목표고 우리가 이루어야 될 목표를 선정을 하는 데 있어서 그게 되겠어요? 이런 거. 내가 재산을 10억을 만들어 보겠다. 그게 되겠어? 아우 그냥 그러면 <laughs> 그런 얘기하는 사람은 아우 야 그럼 너랑은 나랑은 맞는 길이 아니다. 물론 지금은 주위에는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어요. 좋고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방향의 목표를 세우거나 하는 데 있어서 그게 되겠어? 안 되지 않겠어? 아 너무너무 싫어해요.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이런 일을 한번 해보려고 해. 되겠어? 안 되겠어? 해보지도 않고 되겠어? 안 되겠어? 따지는 거. 그리고 자기도 안 해봤으면서 안 되는 이유 자꾸 갖다 대는 거. 거의 뭐 차이 별로 없이 다 뭐 1이냐 1.1이냐 뭐 1.2냐 뭐 이런 정도 차이로 그냥 순위가 약간 있다 정도지, 그런 내용은 싫어해요. 뭐든지 되겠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바라보는 거랑 안 되겠다고 생각하고 진행하는 거랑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가 대치동인데 대치동에서 분당까지 걸어간다고 칠게요.
너무 먼데.
멀죠?
네.
네. 야 그게 되겠어? 야 가다 힘들어서 쓰러져. 너 목말라서 못 가.
이런 얘기들. 여기서 거기 걸어갈 수 있거든요. 저도 지금 걸어갈 수는 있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면 여기서 분당까지 걸어갈 건데 어떻게 하면 시간을 단축해 볼까? 뭐 예를 들어서 1박 2일이 걸리면 1박 2일, 아니면 8시간이 걸리면 8시간 동안 어디 가서 잠깐 쉬어봐야겠다. 이런 과정을 세우고 출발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거라고 옆에서 얘기하면 첫발 내디도 한 10분 걷다가 아, 그래, 안 되겠지? 20분 가다가 걔랑 또 얘기하면 괜히 차에 치는 거 아니야?
<laughs> 없던 일까지 생각해서.
네. 그런 류의 부정적인 얘기는 너무너무 싫어해요. 부정적인 개념을 싫어하는 거지 문제 제기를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두 분의 말씀을 읽어보면서 느낀 거는 문제 제기 자체를 싫어한다는 느낌, 그 내용과 부정적과 좀 섞여 있는 듯해요. 문제 제기는 좋아해요. 우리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 목표를 가면서 있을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당연히 논의를 해야죠. 근데 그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 해결하겠다고 보는 시각과 문제니까 저거는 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하는 시각은 다르다는 거죠. 여기서 분당을 걸어가요. 일단 몇 시간인지 한번 볼까요? <laughs> 갑자기 궁금하네요.
<laughs> 도보로 얼마나 걸리는지.
<laughs>
너무 멀면 안 뜨지 않을까요?
뭐 일단 한번 해보고요. 뭐 이런 거예요.
네. <laughs> 네.
예를 들면 <laughs> 이런 거예요. 검색해보면 아는 건데, 네.
아, 미리 서치하기도 전부터 안 될 거다.
그러니까요. 그런 좀 신기하죠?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럼 분당까지 안 되면 분당까지 거리를 몇 개로 나눠서 해보면 되잖아요.
그런 방법도 있네요.
네, 되겠다고 바라보는 방법, 안 되겠다고 바라보는 조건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일단 해볼게요. 바로 사례가 나오다니. 한 번에 나와요, 중요한 건.
아, 진짜요? <laughs>
<laughs> 선릉역에서 분당에 있는 네이버 본사까지를 일단 했더니요. 직선거리로 하니까 도보로 4시간 23분이에요.
꼭 갈만하네요.
뭐 아무리 돈다고 해도 이제 뭐 쭉 가면 5시간 정도 걸리나 봐요. 20km 정도, 21km 정도 돼요. 아까 말한 것처럼 이거 거리를 재보고 시간을 테스트 해보는 것도 누군가는 된다는 기준에서 시각에서 바라보고 누군가는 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시각으로 바라본단 말이에요. 그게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죠? 그럼 쪼개서 해볼까요? 문제 제기와 동시에 해결 방법을 찾아서 진행하는 건 전 좋아요. 하지 말자는 시각에서의 부정적인 얘기는 극히 싫어요. 제가 그냥 긍정적이거나 낙관적이거나 이렇지만은 않거든요. 목표를 선정하면 그걸 어떻게든 이루겠다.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정당한 방법으로 목표를 이루겠다. 그러면 문제는 늘 있는 거거든요. 그럼 그 문제에 대해서도 해결 방법을 찾아서 해결해 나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제 방식이에요. 그거는 누군가는 그걸 하지 말자, 어렵다, 이런 입장에서의 부정적인 얘기들을 싫어한다는 거죠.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방금 전에 지도를 찾거나 예를 들어서 뭐 시간이 걸리는 걸 보거나 아니면 여기서 분당을 걸어가는 걸 예로 들었잖아요. 현실에서의 실사례예요.
근데 관념적으로 얘기를 한다. 이 분이 쓰신 댓글에 레벨의 차이, 긍정만 쫓는 사람들은 그 다음 단계 못 간다. 이런 얘기, 왜 그런 얘기를 하는 건지 반박해야 할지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거든요. 실력이 없다는 뜻이죠. 이 내용은 사실 상당히 관념적인 얘기예요. 글을 보면 맞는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이론적으로는. 근데 이거는 현실과는 좀 동떨어져 있어요. 부정적인 얘기를 싫어한다고 해서 무조건 긍정만 쫓는다? 무조건이라는 단어를 붙이면 뭐든지 안 좋아져요. 몸이 좋은 사람을 누군가 좋아해요. 뭐 예를 들어서 몸매가 좋은 사람. 야, 무조건 몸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네, 관념적으로는 맞아요. 이 글에는 잘못된 점이 크게 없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건 현실에 대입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비즈니스상 긍정만 찾다가 언젠간 작은 게 크게 터져서 되돌아가거든요. 이것도 보면 이 문장은 그럴듯하단 말이에요. 그럼 부정만 찾으면요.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중간을 계속 타야 되는 건가요?
부정만 찾다가는 그대로 다시 돌아올 것 같은데.
부정보다는 긍정만 찾는 게 낫죠. 네.
단어적으로 보면 그래요. 네.
<laughs> 부정만 찾으면 왜 아무것도 못하니까요.
네.
시도가 안 되니까요. 무슨 일을 하든 꼼꼼하지 못하면 작은 게 크게 터질 수 있어요. 긍정과 부정으로 나뉘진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긍정적인 얘기를 좋아하고 부정적인 거, 문제제기는 전 좋아요. 문제제기와 함께 해결점을 찾자는 의미에서 문제 제기하는 사람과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하지 말자는 주의에서 얘기하는 사람, 전 이쪽은 싫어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해결책을 제시하면 다시 거기 부정적인 얘기, 거기에서 계속 문제점만 찾는 사람들. 근데 그 문제가 안 일어나는 경우도 많다는 거. 미안해, 아까 그 지도 얘기를 자꾸 하게 돼서.
<laughs> 괜찮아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한 지도에 안 나오지 않겠어요? 라는 입장에서 그걸 보는 거. 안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해볼까요? 라는 것까지 나오는 것과는 다른 거죠. 뭐 5년 동안 10억을 벌겠다. 야, 그게 되겠어? 그 사람들끼리 모여서 안 되는 이유 계속 찾으면 돼요. <laughs> 네, 그래서 5년이 지나도 그 상태 그대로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맞다 틀리다는 아니에요. 사람마다 개인마다 다른 가치관을 갖고 있으니까 안 돼야 되는 이유를 10개 갖고 있는 사람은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하고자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저희 채널에 있는 분들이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제 얘기를 듣고 열심히 노력해서 목표를 이루길 원하는 거거든요. 5년에 10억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문제제기 어떻게? 문제제기 방법 찾기로 인해서 내 목표를 달성하는 거죠. 제가 어떤 부분에 부정적인 얘기를 안 좋아하는지는 이제 충분히 아셨을 거예요.
확실히 알겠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누가 봐도 안 될 건 있잖아요. 제가 갑자기 메시처럼 축구를 한다. 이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안 하죠. <laughs> 그거 얘기하면 그건 이상한 거잖아요. 메시, 그리고 나이가 지금 선수 되기는 말도 안 되는데 그걸 한다? 그건 극히 어려운 일이니까 거의 뭐 안 된다고 봐요. 그거는 노력으로 되는 일을 갖고 얘기를 했는데 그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는
최선의 방책을 찾으시는 거죠.
방법을 찾아서 진행하다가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고 새로운 방법을 찾고 그래서 진행해서 목표에 도달하는 거. 해외여행이든 국내 여행이든 가면서 불편한 일이 늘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 불편한 일 때문에 여행을 가지 말자 하는 사람은 없을 거란 말이에요. 약도 챙기고 뭣도 챙기고 결국에는 여행을 간단 말이에요. 그 약상자에 있는 거 아무것도 안 쓰는 일도 벌어지는데. 필요하면 중간에 뭐 병원에서 사던가 약국 가서 사던가 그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보자는 주의에서 문제 제기를 해서 해결해 나가는 거는 너무너무 좋죠. 네, 좋습니다. 이번 영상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부부꿈나님이나 그 밑에 댓글 쓰신 분 제 얘기에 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 쓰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다뤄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